안녕하세요. 오늘 김달진 미술사 이야기 사십일 회 시간입니다. 오늘 오월 십오일인데요. 또 갑자기 또 이렇게 비가 오고 또 며칠 전부터 날씨가 굉장히 무더워진 진짜 여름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오늘 미술사 이야기는 우리 미술평론가 윤진섭 선생님을 모시고 어떤 미술사에 대한 이야기와 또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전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뭐 윤진섭 선생님 뭐 설명이 필요 없죠. 오랫동안 미술 우리 평론계에서 가장 중심적으로 활동을 해오셨고 또 평론가 협회 회장님 역임하시고 또 뭐 호남대 교수 또 여러 대학교에서 강의하시고 또 우리 중요한 전시의 어떤 기획자 감독으로서 <laughs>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어, 너무 잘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실제적으로 이렇게 평론 활동도 하시지만 실제적으로 뭐 에스티 이런 단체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작품을 해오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어떤 그 퍼포먼스 전유미술이라든지 이런 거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죠.
네. 저는 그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 장난도 많이 치고 제가 이제 팔남매 막내거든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장난도 많이 치고 소위 말하면 개구쟁이였죠. 그래서 어, 집안에서 이제 막내다 보니까 부모님이 그냥 내비뒀어요.
네.
그리고 뭐 형이나 뭐 아, 누나들도 그냥 오냐오냐 했지 규제하는 걸 몰랐다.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도 좀 그렇지만 어떤 때는 좀 버릇도 없고, 아, 반면에 이제 그 창의력 그런 거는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렸을 때도 뭐 집 수리하고 그러면 그 시멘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갖다 벽에다가 뭘 만들고 그랬는데 부조같이 그게 보니까 추상적인 형태예요.
네. 음.
지금 보니까 아, 그런 생각도 좀 나고 그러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입시가 있어가지고 중- 국민학교 때 국민학교라고 그랬죠. 그래서 중학교 들어갈 때 입시가 있어서 아, 밤늦게까지 막 공부시키고 그랬습니다. 어린 아이들을 학교에서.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중학교 이제 입학을 했는데 미술반 활동을 하고 당연히 아 근데 성적이 좀 좋았는데 그 뭐 서울 뭐 좋은 고등 중학교 가라 그래도 뭐 그게 이제 그 보는 게 그밖에 없으니까. 근데 어머니 따라서 이제 형이 다니던 평택 중고등학교 갔더니 거기 뭐 종합 예술제를 하는 거예요. 어, 미술관에 가니까 미술 작품을 그려가지고 그 형들이 쭉 걸어놨는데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어요.
어,
뭐 사군자도 있고 풍경화도 있고 뭐 석고대생도 있고 있는데 이제 뭐 시골 초등학교 학생이 가서 보니 뭐 그거밖에 모르잖아요, 세계가.
어,
아, 나, 나 여기 꼭 여기 가야 되겠다. 그래서 평택중학교 들어간 거예요. 미술관 학생 이제 됐죠. 그래가지고 에, 그 말썽만 부리고 소위 멋부리고 공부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집에 이제 시골집에 우리 이제 형수가 시집 오면서 딱 한국문학전집에 한 권을 가지고 왔는데 소설을, 책을.
어, 네,
그게 이제 이상 김혜경이 달개, 봉, 봉별기 뭐 이런 시, 예?
어, 어,
아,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 감수성 예민할 때 중학교 이, 삼 학년 때 학교 안 가고 그런 거 들여다본 거예요.
어,
골방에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굉장히 전위적인 시 세계거든.
어,
야, 이거 독특해. 이제 수학여행 또 안 가고 그 돈으로다가 이제 책이나 사죠. 그때 이제 을지서점이라고 있었는데 거기 서점에 가서 산 게 동아출판공사에서 막 나온 세계문학 전집이야.
어,
그 세 권인가 샀어요.
음,
그 돈 안 내고 학교에다. 그 중에 카프카의 성이라는 게 있었다.
어,
어, 굉장히 실험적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야, 이상한 세계가 다 있구나. 그래서 제가 전위미술 어, 그거 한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쭉 하도 공부를 안 하니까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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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시골에 아주 농산과에 있는 그런 데를 가게 됐어.
음,
그때가 이제 칠십 년도거든.
예,
근데 제가 이제 글 쓰면서 제 착각을 한 거야. 기억력이 너무 좋다고 과신하다 보니까 착각을 해서 이번 기회에 수정을 하려고 하는데 독서신문 보다가 보니까 칠십 년대에 김, 지금 이제 김구림 선생이라는 분들 제사 집단이 나온 기사가 거기 정찬승 고 뭐 이런 시위하는 거 있잖아요.
어, 어, 네네, 어,
광화문 그 거리 가는 그 사진도 나와 있고 그게 지금 보니까 썬데이 서울 같아.
어,
그 여러 군데는 독서신문이라고 썼는데 왜냐 그러면 독서신문 형이 사촌 형이 가지고 있던 걸 내가 다 스크랩을 하고 책을 읽고 그랬거든요.
어, 네, 음, 어,
그 착각을 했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대학에 와가지고 홍대학교 서양과 와서 아, 전미술에 빠져든 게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음,
그게 지금까지 오는 거예요, 그게.
어, 어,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런, 그런 실험성, 장난, 그런 것이 지금도 장난스럽잖아요.
예, 네,
제가 퍼포먼스 하면. 그게 저 노는 겁니다, 저는 기본이.
네, 어,
그냥 노는 거야, 그냥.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예,
아이디어도 그냥 떠올라. 그냥 자동으로 떠올라.
예,
그게 뭐, 왜 다 틀리죠. 그러니까 제가 퍼포먼스 할 때마다 다 달라요. 똑같이 않아요.
음,
이게 이제 퍼포먼스 본령이기도 한데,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기획으로는, 에,
음,
그 키아프에서 어, 이천십칠 년도 한국 행위미술 오십 주년이에요.
네, 네. 네. 그 특별전으로 꾸몄었죠?
그냥 넘, 그럼요, 넘어가서는 안 된다해서 키아프에서 예술 감독을 했지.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아, 아카이브전을 했어요.
어, 어,
도전과 저항의 단어들 해서 아카이브전하고, 그래서 이제 고이듬에 아주 전시까지 크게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저 대구, 아, 시립미술, 대구미술관하고, 아, 어떻게 연결이 돼서 초빙 큐레이터로 저항과 도전의 이단아, 저항과 도전의 이단아들을 김찬동 선생은 이제 한국의 전위미술 그걸 했고, 저는 실험 행, 행위예술에 초점을 둬가지고 기획을 하게 된 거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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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오늘날까지 이렇게 그 실험성, 전위성 이런 것이 왔고, 책도 이제 관련해가지고 이제 몇 권, 어, 행위미술에 대한 거를 지금 펴냈죠.
예, 예.
그래서 지금 와봤습니다.
그 선생님 또 한 가지 우리 미술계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가 어떤 그 단색화에 대한 그 용어의 그 정착과 확장.
네. 네. 네.
전에도 뭐 우리가 뭐 단색화다, 뭐 모노크롬이다, 뭐 이런 얘기는 있었는데, 선생님 이천십이 년에 국립현대미술관 한국의 단색화를 하면서 그 단색화라는 용어가 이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게 됐던 큰 계기가 됐었는데, 이때의 어떤 역할이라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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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단색화도 제가 이제 칠십 년대 중반에 이제, 아, 미술대학교 이제 학생으로서 이제 얼음을 구두끈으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세멘트 위에 돌려놓고 녹는 그 과정을 시리즈로 여섯 개의 패널에 사진으로 찍어서 거기다 부착을 해가지고 한국미술 대상전에 그때 냈어요.
예. 어, 어, 예.
한국미술 대상전이라는 거는 쉽게 설명드리면 제일 회 칠십 년도에 김환기 선생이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리라는 그런 지명공모 작품을 가지고 대상을 받은 그런 전시죠.
<laughs> 예.
바로 거기 이제 공모전에 냈다가 제가 입선을 했어요.
그렇죠. 어, 어,
오, 실험적인 어떤 사진 개념 미술 작품이 입선한 것도 참 희한하지만 민전에서 어쨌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어, 제가 이제 화단 활동을 이제 쭉 했다는 말씀, 에스디 그룹의 어떤 회원으로서 그때는 뭐 아시다시피 현대미술관이 이제 경복궁에서 칠십삼 년대 과천, 아니, 아니요.
그렇죠. 어,
어, 저 덕수궁 현 석조전으로 왔고, 그 다음에 팔십육 년에 육 년도에 이제 과천으로 가게 됩니다만, 어쨌든 그 화단 활동을 하면서 제가 봤단 말이에요.
덕수궁. 네. 예.
그래서 기억나시죠? 칠십 년대에, 음, 저 덕수궁 국립현대미술관 가면은 앙데빵당, 그게 이제 칠십이 년도에 창립이 됐고, 서울현대미술제, 그 다음에 에꼴드 서울.
네네. 에꼴조소. 예, 예.
그런데 이제 박서보 선생님이 이제 그때 다 이제 창설을 하고 관여를 이제 하고 백색 그런 어떤 운동도 이제 하셨단 말이에요. 그게 보면은 그게 주도적이었잖아요. 이렇게 급격하게 이제 그렇게 확산이 돼서 갔는데 그 과정, 그걸 제가 봤어요.
네.
아, 그거 보면서 느끼는 게, 아, 야, 저거 한국의, 아, 단색화가 저기 세계적으로 보편성을 갖고 어, 알려질 수 있는 거는 저거다.
음, 어,
제가 이제 봤던 거예요. 경험상. 그래서 기회가 있어야 되잖아요. 뭐든지 하려면은. 이제 저는 천구백구십 년에 동아일보 신춘문예를 통해서 평론가로 정식 데뷔를 했고, 아, 그러면서 이제 팔십칠 년에 제가 한국행위예술가협회를 조직하고 회장하면서 팔십칠 년에 이제 덕수, 아, 아, 저 남산에 있는 그 괴테 인스티튜트라고 하죠.
예, 예. 독일 문화원, 어,
독일문화원, 예. 독일문화원에서 이제 그 창단 세미나, 창립 세미나도 하고, 에, 그 다음에 그 장벽을 넘어서라는 그때의 그 아주 토탈 아트적인 그런, 어, 전시도 기획을 거기서 합니다.
음,
그 컴퓨터 아트, 비디오 아트, 이건 아주 그때 잘 알려지지도 않았던 거예요.
어,
컴퓨터 아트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퍼포먼스, 그렇게 해서 그 전시를 기획을 하는데, 제가 이제 전시 기획의 어떤 경험으로 첫 그게 이제 기획이었죠.
그렇죠.
전, 전시 기획이었죠.
어,
그 다음에 구십 년대 이제 그러다가, 어, 데뷔를 해서, 어, 평론가로서 이제 활동을 이제 하는데, 이제 이천 년도죠. 이천 년도에 오광수 선생님이 이제 총감독을 하신 그 광주, 어, 비엔날레.
네네,
거기에 이제 그 한일 현대미술의 단면전이라는 것을 제가 기획을, 아, 맡아서, 아, 큐레이터로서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단면전이라는 게 뭐냐면 내용이, 아, 일본의 그 모노화, 아, 아시죠? 스가기시오라든지 뭐 이런 그 쟁쟁한 그 이완 선생이 그 이론적인 그런 역할을 하고, 아, 서포트를 하고, 그 다음에 작가로서 활동을 하던 그런, 에, 일본의 아주 대표적인 육십 년대 후반부터 칠십 년대 중반까지 일어났던 대표적인 일본의 전위미술 운동이잖아요.
네, 음,
그거에 대응해서 일어났던 게 바로 한국의 단색화예요.
어,
육십구 년도부터, 아, 육십 년대 후반부터 칠십 년대 중반까지 아주 피크를 이뤘던, 아, 그런 그 하나의 회화적, 아, 경향이고 운동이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비교하는 전시가 바로 그겁니다.
음,
야, 그래서 이 이제 제가 이제 서문을 이제 쓰-, 예, 쓰고 그 이제 도록의 교정을 이제 보러 갔어요.
예,
근데 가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영어 이제 한글을 다 교정 보고 영어 본을 보는데 보니까 뭐 단색화라고 하니까 번역자는 뭐 당연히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Korean monochrome painting.
어,
그래서 Korean monochrome painting 틀린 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야, 이번, 이번이 기회다 말이에요. 이게 기회 포착이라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내 인생에서 아, 이번에 마지막에 아, 이런 거 와서 참 좋은, 어, 기회가 될 것 같다. 그게 뭐냐? 이 단색화를 그냥 영어로 단색화로 고치자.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일본의 모노, 모노화는 모노화로 일본어로 쓰지만 근데 영어로다가 모노화라고 단, 아, 모노화라고 써준 M O, 어, N O H A 이렇게 표기해가지고 세계화가 됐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어, 어,
이미 일찍 일본 같은 경우에.
어, 어,
또 이태리의 아르테 포베라 그것도 고유명사로 그렇게 다 세계화가 됐다, 됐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 단색화는 좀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어, 어,
그래서 가만히 생각했어. 야, 결단을 해. 근데 이거 또 어떻게 감당을 어떻게 해? 그 아무도 안 따라주고 알아주지 않는다면 망신당하는 거 아니야?
음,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근데 이때 패를 던져야 되는 거야, 무조건. 그래가지고 하자! 그러고서는 처음에 단색화 해놓고서는 D A N S A E K H W A로 붙이고 이하 모노, Korea Monochrome Painting을 다 바꿔버렸어.
음, 음,
그러니까 영문이 그게 원고가 굉장히 길어요. 그 번역문이 굉장히 긴데 거기서 단색화 전부 다 단색화 짜르륵 나오는 거야.
음,
그러, 그러고선 이제 했어. 했는데 이게 뭐 십몇 년간 이거 혼자 내가 삼십 편의 글을 썼어요. 실제로 단색화에 관련된 거 한글로 된 거를.
예, 어, 음,
영어는 기회가 없으니까. 그래도 이제 괄호치고 단색하는 걸 알파벳으로 제가 표기를 했단 말이에요. 혼자.
그렇죠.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동조하는 사람이 없어. 이거 같이 세계화합시다 하는 사람도 없고. 뭐 그러고서는 십이 년이 흘렀는데 초조하잖아.
음,
근데 마치 때가 온 거예요. 배순훈 전, 전 정통부 장관님 있죠.
예,
그분이 이제 국현 관장이 되셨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날 이지호 그 당시 이제 학예연구실장이 이거 단색화라는 걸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세요.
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 그렇습니까?
예,
기회가 있습니까? 어, 기회가 있죠. 그래서 초빙 큐레이터라고 하는 관장님 말씀을 하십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러면 해볼까요? 해서 제가 정식으로 그 프레젠테이션을 학예관, 학예사들, 관장님, 실장 다 모인 자리에서 했어요. 그래서 채택이 돼서 한 거예요, 그게.
어,
그래가지고서 이제, 어, 제가 기획을 들어가가지고 십일 년 시월 달부터 해가지고 십이 년 그 이듬해에 삼월에 이제 삼월부터 오월까지 두 달간 그거를 이제 했는데 단색화라 이제 고유명칭으로 이제 들어갔죠.
어,
그때 이제 관장님이 이제 정영민 관장으로 바뀌었어요. 그 사이에 아주 재밌는 얘기가 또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일단 딱 올린 거예요.
어, <laughs> 네, 어,
또 국현은 역시 국현이더라고. 왜냐면 국현에서 그 딱 올리고 거기서 홍보하고 뭐 그러니까 구글 검색하니까 벌써 단색화가 딱 세계아트 씬에 가.
어, 그렇죠. 어, 어,
왜냐면 그 책이 그런 것들 자료들이 전부 퐁피두 도서관에 들어가고 어디 모마도 가고 다 소식으로 돌린 거예요.
그렇죠. 어,
어, 제가 위력을 아주 실감을 했죠. 근데 또 가능했던 게 국현의 그 소장품이 단색화 소장품이 엄청 좋은 게 많아요.
어, 어, 네,
꺼내놓고 보니까.
어,
그래가지고 그것이 팔십 퍼센트를 커버를 했어. 나머지 뭐 삼성에서 빌린다든지 개인 소장을 빌렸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칠십 년대에 활동하시던 그런 단색화 대표적인 작가분들 외에도 이걸 어떻게 또 호흡해볼까 조사를 해보니까 수아 김학의 선생님이 뉴욕에서 청색 점화를 육십 년대 후반에 하신 거예요.
음, 네, 어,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것도 또 올라가 보니까 육십 년대 초반에 일본에서 박인식 선생님이 또 그걸 하신 거예요.
어, 어, 아,
아, 그래가지고 상당히 단색화 기운이 올라가게 된 거죠. 육십 년대 초반까지 하면은 이제 올라가. 또 동양화에서 권영우 선생님 같은 경우도 이제 하셨.
네,
아주 그래서 그걸 쫙 조망을 했어요. 왜냐면은 이미 이천 년도에 광주에서 했던 그 시립미술관 일 층 전관 칠백 평 공간에서 하, 일본의 모노하고 한국의 단색화, 후기 단색화 포함해서 대표 작가들을 전시를 했거든. 그러니까 이제 한번 해본 경험은 이건 더 다듬은 거예요.
예.
그래서 딱 했는데 이천십사 년에 이제 국제 김현숙 회장이 이제 그걸 보자고 그러시더니, 아, 우리가 프리즈에 가서 단, The Art of 단색화로 나갔는데 완판이 됐네요 그러는 거예요.
응. 어.
어, 그렇습니까? 그래서 하나만 좀 해주세요.
<laughs> 어. 어.
그래가지고 The Art of 단색화를 국제에서 한 거야. 그랬더니만 그때 마침 이제 광주 어, 비엔날레도 있고 뭐 또 있고 이제 비엔날레가 시즌이고 그에 그러고서는 이제 또 우리가 국제평론가협회 총회, 아이카 총회를 제가 조직위원장이 돼가지고 한국에서 이제 시월 달에 한 거예요.
네, 네, 네. 음.
그래가지고 백오십 명의 세계 평론가들이 온 거야. 대단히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왔습니다. 요쪽은 연기를 좀 하시죠 해서 연장해가지고 그때 국제, 어, 갤러리 가서 쫙 제가 설명하고 도록도 다 증정을 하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그래서 국제 갤러리 또 그다음에 이제 제가 하지는 않았지만, 어, 그 베니스 비엔날레, 보고시안 뭐 이런 데 통해서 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 십사 년이 되니까 중요한 그 변화가 있는 게 뭐냐면, 아, 국제적으로 이제 이 용어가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네, 네. 예, 예.
뉴욕에 있는, 에, 저, 뭐 갤러리에서 단색화라는 명칭을 쓰고, 에, 전시를 기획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엘에이에 있는 블롬 앤 포우에서 또 단색화라는 용어를 쓰고 기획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세계적으로 확산이 된 거지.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뭐 프랑스 그 파리에 있는 페로땡 거기서 이제 뭐 박서보 선생님, 뭐 그 다음에 서승원, 이승조, 최명룡 그 삼 인 전시 그, 그게 바로 그게 이제 페로땡에서 한 거예요.
네. 오리진도 한번 했었었죠? 예, 오리진.
그 다음에 이제 박서보 선생이 그, 어, 영국의 그 불, 어, 화이트 큐브 거기서 이제 초대, 화이트 큐브 같은 경우는 이제 아주 국제적으로 top 갤러리니까 거기 가서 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세계적인 메이저랑.
그래서 이제 모마나 이제 뭐 박서보 선생 작품이 이제 모마에 들어가게 됐고, 또 하종현 뭐, 뭐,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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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구겐하임의 자, 작품이 많이 들어갔어요.
어. 네네.
예, 서승원 선생님도 들어가고. 그래서 단색화가 말하자면 국제적인 아트 씬으로 완전히 이제 진입을 하게 된 거죠. 근데 그러니까 이제, 음,
그 부분에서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연 선생님 그 역할이 우리가 그냥 코리아 뭐 모노크롬이니 영어로 이렇게 했던 거를 단색화, 그 영어를 그대로 발음대로 표현을 했고, 그 전시를 하면서 우리 그 단색화를 그 후에 김환기, 곽인식 선생까지 또 넓혔고, 또 이 세대에 해당되는 작가까지 해서 단색화를 총체적으로 보여주면서 우리 미술사에서 굉장히 획기적인 전시로 기록되는, 이걸 이제 우리 윤진섭 선생님이 큰 역할을 하셨고, 그게 결국은 나중에 세계 미술관 또 메이저 화랑에서 하면서 확산이 돼서 우리 미술시장의 단색화 붐, 시장 경기에서 또 큰 일익을 담당하셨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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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예. 예. 아, 그런데 그래서 이제 어, 구겐하임 뮤지, 뮤지엄에, 뮤지엄에 이제, 어, 알렉산드로 멀로라든지 이런 세계적인 큐레이터들, 샘 버드윌이라든지 이런 그, 저 미국의 뉴욕에 있는 그 갤러리 그 단색화전을 했던 큐레이터 이런 분들뿐만이 아니고 얘기 들어보면은 어느 날 이배, 이배 선생이 그래요.
예. 예. 예, 예.
프랑스 파리에서 페로탱 갤러리 그런 직원들이 그 프랑스는 liaison이라서 연음이 있어가지고 단색화처럼 이렇게 딱딱 막히는 발음은 못합니다.
어, 어,
무르르처럼 이제 흐르는 거예요. 봉주르라는 식으로.
어,
근데 단색화 발음을 하려고 연습을 무지하게 한다는 거야.
어, 어, 발음.
그래서, 아, 그래서 단색화가 그렇게 저희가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작가들이 어, 어, 뉴욕에서 와 그러면서 어, 선생님 좀 이상한 경험했는데 그랬더니 카페에서 차, 차를 마시는데 웬 뒤에서 단색화 소리가 자꾸 들려서 뒤를 이렇게 봤더니 미국 사람들이 단색화 단색화 그러면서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어, 예,
그런 일화도 얘기를 이제 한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알렉산더 그레이 어소시에이츠 갤러리네, 뉴욕에 있는 갤러리, 샘 버드윌 그 이제 그런 그 일화가 있어요.
예,
많은 일화들이 있습니다.
예. 윤 선생님이 우리 또 미술계에서 오랫동안 이런 평론 활동을 해오셨고 또 중심에서 활동을 하셨는데요. 우리 한국 미술계의 어떤 전망이라든지 앞으로 더 발전해가는 어떤, 어떤, 어떤 개선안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이번에 사실, 어, 예명을 쓰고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사실 그 상당히 오래됐거든요. 이천구 년도부터 제가 예명을 썼으니까 벌써 십이 년 되는데, 여기 이제 그 박물관 측에서도 그렇게 소개를 저를 하셨지만은 뭐 큐레이터, 평론가, 그다음에 작가, 교육자, 그렇게 멀티 활동을 이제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저로서는 사실 조금 죄송스럽기도 해요.
네네.
왜냐면 우리가 조금 경직된 그런 그 분위기가 좀 있긴 있거든요. 의식이 작가는 작가만 해야 된다, 평론은 평론만 해야 된다, 또는 뭐 화가가 시를 쓰면 안 된다, 뭐, 뭐 소설가가 그림을 하면 안 된다, 가수가 왜 그림을 그리느냐, 뭐 하느냐, 뭐 이런 걸로 굉장히 좀 닫혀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 우리나라가 진정으로 문화예술에 있어서 저는 발전이라고 하는 개념은 조금, 어, 어폐가 있다고 보고요. 아, 좀 더 향유하고 자유롭게 우리의 삶을 즐기려고 하면은 그냥 다 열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혼자, 어, 그런 그 뭐 비난이라든지 비판이라든지 소위 심지어는 비아냥을 들어도 난 좋다. 왜냐면 내 어떤 그런 삶의 모습을 격의 없이 보여줌으로써 다른 분들도 좀 그렇게 살, 살도록 그렇게 했으면 우리 사회가 얼마나 다원화스럽고 또 명랑하고 재미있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나.
음,
그래서 저는 제 예술 또 제가 하는 어떤 그 활동에는 전부 놀이 정신이 그냥 기본으로 깔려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놀자는 거예요. 놀고 거기서 어떤 생산성을 우리가 높이고 좀 우리의 삶을 더 윤택하게 하자, 이제 그런 어, 이야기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예명을 쓰는데 그 예명 쓰는 이유에 대해서는 이제 딴 저 이따 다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우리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미술계가 말씀대로 이제 좀 더 아, 어떤 그 좋은 분위기로 이렇게 가고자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벽들을 전부 하나씩 허물어야 되겠다. 그건 뭐냐면은 상당히 그 딱딱해 있던 어떤 것들을 깨서 거기다 물을 붓고 막 그걸 이겨가지고 물렁물렁하게 만드는 겁니다.
음,
그 사물도 그렇잖아요. 뭐든지 물렁물렁하게 만들면 유연한 거예요. 거기다 물을 더 붓고 수분을 더 하게 되면 그것이 흐르게 되는 거죠. 우리 의식도 그렇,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의식도 점점 유연하게 만들어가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야 어떤 새로운 것들을 거기서 발견해내고 그것을 하나의 소스로 해서 우리의 어떤 예술 자체를 좀 더 개인적으로도 풍요하고 풍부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는요, 옛날에는 아, 민중이다, 모더니즘이다 싸워왔습니다만은 그런 시대는 우리가 다 지났어요.
예,
그리고 이제 팬데믹이라고 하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벌써 일 년 이상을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이런 상황이란 말이야. 이거 뭘 의미하느냐? 마스크를 왜 쓰게 하느냐? 뭐가 쓰게 하느냐? 자연이 쓰게 하고 우주가 쓰게 하고 이렇게 안 하면 죽어, 이런 메시지예요. 경고 메시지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면이라는 건, 이렇게 하면이라는 게 뭐냐? 이게 불화하고 서로 상생하지 않고 서로 해치고 남을, 그렇죠?
네, 네,
위협하고 하는 그런 부정적인 요소, 그런 거를 점점 제거해가면서 상생하고 서로 돕고 같이 살고, 이제 그러다 보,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딱딱한 것들을 우리가 깨서 유연하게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저도 이제 예명 쓰는 것도 바로 그런 어떤 방법의 하나의 일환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개선이라는 건 이제 같이 조금 전에 이제 말씀드린 바로 그런 것인데, 에, 너무 이렇게 제도의 어떤 그 틀에 갇혀서 아, 우리가 보지 못하는 에, 많은 것들을 그 놓쳐. 그러면서 에, 잃게 되는 거죠, 결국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에, 미술계 우리 자체가 자체가 좀 더 어, 비전을 갖고 가려고 하면은 에, 그야말로 울타리를 좀 헐어내야 되겠다. 그 언제 헐어내냐? 이 팬데믹 상황에서 그래야 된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뭐냐? 바로 그러한 것들을 허례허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에, 꾸밈이라든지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좀 버리고 아주 창의적으로 우리의 삶을 좀 갖고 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